장 열면 입성 준비, 입성 준비, 입성 준비. 이 장 옆에 가서 뭐 하나요? 정탐, 정탐. 삼 장 요단강에 도하, 도하. 사 장 건너갔어. 두 기념비, 두 기념비, 두 기념비. 오 장 안으로 할만해요, 할만해요, 할만해요. 육 장 여리고로 가니까 함락, 함락. 칠 장 대각선의 아이성 실패, 실패. 팔 장 열면 승리, 승리. 구 장 내려와서 기브온 우호조야, 기브온 우호조야, 기브온 우호조야, 기브온 우호조야. 십 장 열면 남쪽 정복, 남쪽 정복. 십일 장 올라가면 북쪽 정복, 북쪽 정복. 십이 장 가운데 정복 요약, 정복 요약, 정복 요약. 십삼 장 요단 동편입니다. 요단 동편 지파 분배, 요단 동편 지파 분배, 요단 동편 지파 분배, 요단 동편 지파 분배, 요단 동편 지파 분배. 십사 장 헤브론으로 갑니다. 갈렙 산지, 갈렙 산지. 십오 장 길갈로 가죠. 유다 지파 분배, 유다 지파 분배, 유다 지파 한 번 더. 유다 지파 분배. 십육 장 열면 에브라임 지파 분배, 에브라임 지파 분배, 에브라임 지파 분배, 에브라임 지파 분배. 십칠 장 열면 므낫세 지파 분배, 므낫세 지파 분배, 므낫세 지파 한 번 더. 므낫세 지파 분배. 십팔 장 어딥니까? 실로죠? 베냐민 지파 분배, 베냐민 지파 분배, 베냐민 지파 분배, 베냐민 지파 분배. 십구 장 열면 그 외 지파 분배, 그 외 지파 분배, 그의 지파 분배, 그의 지파 분배. 이십 장 꼭대기죠. 도피성, 도피성. 이십일 장 나도 있다. 레위인성읍, 레위인성읍, 레위인성읍. 이십이 장 오른쪽으로 동서화해, 동서화해, 동서화해. 이십삼 장 딤나세레로 갑니다. 고별설교, 고별설교. 이십사 장 세겜으로 언약갱신, 언약갱신, 언약갱신.